와.
돈이 없는 거야.
아, 바꾸지 마.
그러니까 지금 잘 굴러가면
돈도 안 되고 차로 바꿔.
응.
어차피 이 사고 두 번만 차면은 중고로 팔아도 가격 엄청 700? 이 정도 아니야?
운명에 갈렸다.
넌 어쩔 수 없이 <laughs> 이거야.
쌀국수는 진짜 질리지 않는 것 같아.
이것도 괜찮지. 아, 이거 말고 블루터치는 뭐 또 있었는데, 올리브영에서 파는 거.
아, 누나 집에서 나 몰래 면도기.
<laughs> 갑자기 11월 여행을 <laughs> 지금 잡아.
10개월 뒤다, 10개월 뒤.
어.
근데 이렇게 미리 잡아놔야 돼.
야, 한 달에, 어, 너 태국 가봤어?
일정만 잡아놔. 나 태국 안 가봤어.
아, 진짜?
근데 치앙마이 우리 둘 다 좋아할 것 같아.
응. 나 안 그래도 며칠 전에도 막 치앙마이 여행 브이로그 이런 거 봤는데.
어, 맛있어.
아니, 이거 치는 거 먼저 하자고. 다섯 번 치는 거 먼저 하자고. 다섯 번 쳤잖아. 안 했잖아. 알았어. 시작. 빠빠라 빠빠빠빠빠빵빵빵 빠빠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
아니, 내 거야 꽂은 게 맞나?
아니, 이렇게 하고.
주변에 내가 다 알려줄게. 나 진짜 꿀 찐또배기만 알아. 그 진짜 예쁘고.
오래 있었어요. 근데 그 한 8일 갔거든요. 한 5일은 그냥 집에 있고, 그리고 대전 친구들 만나고, 3일은 이준 언니가 내려와가지고 같이 있었거든요.
감사합니다. 이 잔이 딱 사이즈가
그니까요. 이게 딱 맥주잔으로 좋지 않아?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어, 그다음, 진짜 별걸 다 주려고, 진짜 웃겨.
이렇게 해서 계속 잘못 쳐도 한 개씩 줘야 돼.
잘못 치면 먹는 거죠?
만약에 희재가 잘못 치면 두 장 줘야 돼, 우리.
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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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어떻게 이렇게?
이렇게, 어, 그래.
아, 이렇게?
갑니다.
네.
어! 와! 아! 아! 나 왜 이래? 어? 어, 왜?
아, 땀나.
왜 안 나와?
아니야, 이거.
아! 이거였어. 아, 야, 아직 두 장 줘야지.
저 없어요. 땅토.
안 열려. 열어줄 사람.
추워.
서진에 하면서 ice breaking은 사실 해외 분들이 많았잖아요. 저는 딱 두 개 있는 것 같아요. 그 나라의 인사말. 아니면
A few moments later.
맛있겠다.
Oh yeah.
뭐야, 드디어 나오네? 아, 김 하나, 한 사발씩 가져가. 이거 가져가고.
네. 저 짱인데? 2,000원인데?
콘치즈까지.
와, 미쳤다.
우와, 근데 여기 되게 아늑하다. 자리가 없어?
저도 아이스도.
곰돌이야. 연기.
귀엽다. 이거 보고 시켰지롱. 일부러 하 시켰지롱.
그래서 그런 거야?
응. 커피집 업자 사시나요? 한 번만요.
편히 찍어.
응.
그런 느낌. 이건 뭔가 카라 올린 게 더 예쁜 것 같다. 엥?
왜? 귀마개 하면은 이상해?
얘는 되고 있으세요.
아, 그럼 이걸로
그리고 저희 웨이트.
너 탄탄면 좋아해? 아, 왜 이렇게 입이 아파?
그럼 두 개씩 다섯 가지 맛이야?
응.
마지막.
삼각대는 안 갖고 왔지. 오늘 여기 쓰는 거 한번 해봐. 파우치에 있는 거 다 떨어졌어.
와메. 내가 정용화 있으면 사준다 했는데 딱 있어. 정용화.
부러졌어.
야, 하나 사줄게.
아니, 됐다.
<laughs> 왜?
목발을 발에다가 <laughs> 미안하잖아.
왜?
이 레몬.
너 이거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이거는 쿠키. 하는 거 한번 얼린 것 같아. 약간 슈가 파우더 굴린 것 같은 느낌? 맛있지?
음, 음,
만들 수 있을 것 같아.
음. 근데 원래 한 번씩 짜는 봐.
이 노래 되게 좋아했는데.